어느 육군 사단에는 곧 중장 진급이 확정적이라는 소문이 돌던 소장이 있었다. 대형 중령들은 따로 찾아가 축하 인사까지 했을 만큼 분위기는 들떠 있었다. 그러나 발표 직전 국방비 절감 정책이 떨어졌다. 그리고 그 첫 조치가 바로 해당 사단장 보직 폐지. 결국 소장은 진급이 아니라 예편 확정이 되어버렸다. 그 사실이 공식적으로 발표된 날 저녁 간부식당은 말 그대로 얼어붙었다. 대령들은 등받이에 등을 대지도 못하고 허리는 정확히 90도로 세우고 숟가락질조차 정자세로 했다. 중령들은 밥맛도 없는데 씹는 시늉만 했다. 소령들은 아예 간부식당 출입을 포기하고 조용히 사병식당으로 내려갔다. 그때였다. 사병식당 문이 조용히 열렸다. 예편 확정된 소장이 식판을 들고 들어와 아무 말 없이 줄을 서는 모습이 보였다. 사병들도 얼어붙고 함께 내려온 소령들도 식판을 떨어뜨릴 뻔했다. 모두 숨을 죽인 채 지켜보는데 소장은 평소처럼 밥을 떠서 자리에 앉더니 아주 담담하게 웃으며 이렇게 말했다.
오늘은 사병들 자리가 더 편해 보이는구나.